안녕하세요, 망고쿠키티비입니다. 오늘은 그 새로운 게임을 가져와 봤어요. 바로 라이더. 라이더라는 그런 그거 게임을 갖고 왔습니다. 라이더. 네. 라이더는 그냥 진짜 그냥 라이더라고 치면, 스토어에서 라이더라고 치면 나옵니다. 네. 라이더. 그 멋지잖아요? 라이더. 네, 라이더는 그 게임 룰이 봐봐요. 아, 이거는 광고고. 딱 이렇게 여기를 하면 이렇게 해요. 이 오토바이는 제가 뽑은 거라고. 네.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이렇게 뒤집혀서 누우면 안 돼요. 봐봐요. 뒤집어서 누우면 아, 이렇게 뭐 뒤집어서 누우면 이렇게 죽습니다. 그리고 또 땅굴 같은데, 그리고 그 이런 땅굴 같은데 있죠. 여기도 죽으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점프하면 되니까 네, 여기는 잘 그냥 통과하시면 되고요. 저기 보석 같은 거는 돈인데요. 이거는 꼭 먹어줘야 돼요. 아, 여기는 빨라지는 거고요. 네. 이렇게, 이렇게 땅굴만 하면 이렇게 부셔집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해볼까요? 먼저 오토바이를 고릅시다. 저는 개인적으로 잘 되는 게 이게 잘 되더라고요. 이 얇은 게. 이름이 어, 커몬? 아, 일단은 맥스. 아, 자, 자, 합시다. 자, 이렇게. 이거는, 이 노래는 제가 깐 게 아니고요. 여기서 나온 겁니다. 근데 봐봐요. 꾹 누르면 이게 돌아져요. 네. 아우. 이거를 이렇게 꾹 누르면 빨리 달려지고요. 허공에서 꾹 누르면 이렇게 돌아집니다. 네. 자, 이렇게 태엽해도 물론 닿으면 안 되고요. 네, 이렇게. 이렇게. 자, 이렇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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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. 다시 한번 해보자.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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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그쵸. 이렇게 놓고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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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저는 고난도 기술이죠. 제가 뭐 언제 그 연습을 해가지고요. 이렇게 잘하는 거지 어렵습니다. 실제로 해보시면. 네. 아! 이렇게 보다시피 어렵습니다. 네. 아, 이거 엄청나게 어렵죠. 네. 다시 한번. 고고! 우와, 태엽이 달 뻔했네요. 네. 나이스 점프라네요. 자.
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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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네, 이렇게 쓱, 쓱. 여기 그냥 이렇게 달리시면 돼요. 네. 여기도 그냥 이렇게 쭉 가서 한 바퀴 돌고 딱 하면 와우라고 뜨죠? 아, 네, 죽었네요. 아니요. 네, 그러면 오늘은 라이더라는 걸 가져와 봤네요. 아주 재밌게 했습니다. 네. 그러면 다음에 엄청나게 재밌는 컨텐츠나 아니면 게임 그런 걸 가져와서 아주 재미있게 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이!